네, 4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게 화분 따기가 있어가지고 예, 오늘 하고 가야 되는데 예, 다 못할 수도 있어요. 줄수가 2배 이상 늘어버립니다. 화분 따기 때문에. 예, 아무튼 4번 창 첫 줄 중간으로 일단 내려가서 화분 따기가 튼튼하면은 한 줄에 다 잡고요. 안 되면은 세 줄로 늘려야 돼요. 세 줄. 예, 어쩔 수 없어요. 예, 아무튼 4번 창 첫 줄입니다. 이 화분 따기가 이건 튼튼한데 이거는 예, 제가 줄로 탁 치면 예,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. 아하, 저쪽 것도 그러네. 골치 아프네요. 이 다육이 이거 진짜 문제입니다. 이거 다육이 맞아서 이 <laughs> 사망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. 예, 저것도 거실 창도 줄수가 벌써 두 줄인데 한 줄이 늘어요. 저 화분 때문에. 아, 골치 아프네. 태양열 저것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거 진짜 큰 문제예요. 태양열도. 그 태양열은 이제 목숨하고는 뭐 바로 예, 연관이 있는 건 아니고 화분은 이제 진짜 대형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이거. 아무튼 줄수를 늘려야 되겠습니다. 얘는 괜찮으니까 치면서 이거 찢어지겠는데 줄이. 예, 이거는 바로 건드리면은 바로 떨어집니다. 아휴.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. 12층이지. 4번 창 웃다빠고요. 예, 오늘은 부분 제거입니다. 이 총 싸져 있는 뒤에 일부 실리콘이 남아 있어요. 예, 백업재 과정을 없애는 거예요. 예, 기존 실리콘을 일부 남겨가지고 예, 백업재 과정을 생략하는 겁니다. 예, 그러면 시간을 줄이고 이 자재는 안 줄어들겠네요. 매지가 엄청 커요 여기. <laughs> 자재는 더 쓸 것 같은데 하여간 올 제거를 했으면은 자재 더 들어요. 그래도 예, 자재도 아끼고 시간도 줄여가지고 예, 단가를 예, 단축시키는 거예요. 예, 단가를 낮추는 거죠. 예, 이게 후드캡 이거 이제 그라인더로 콘크리트 쪽 좀 갈았고요. 요거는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밑에 내려가서 예, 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칼로. 자, 나한테 이리저리 다 잘 팠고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자, 시공해 볼게요. 4번 창 우다빠입니다. 나한테도 저 바깥쪽에 잘 팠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시공 4번 창 904호. 4번 창 웃다빠 예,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중간 다빠 이 난간대가 끼어가지고 한번 섰다 가야 돼요. 중간 다빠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저거 후드캡 하나 떨어진 거 예, 잘 붙여 놓을게요. 위에 거는 했고요. 밑에 거는 아까 그라인더로 갈다가 떨어졌어요. 예, 잘 붙여 놓겠습니다. 자, 그럼 중간 다빠 가볼게요. 4번 창. 네, 4번 창 중간 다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 예, 깨끗하게 제거되어 있고요. 오늘 부분 제거 시공이라 중간에 이제 일부 실리콘이 남아 있어요. 자, 저쪽. <coughs> 어휴, 저 위험해, 위험해. 조심해야 됩니다. 예, 조심조심 하고 있어요. 자, 이쪽도 예, 깨끗하게 돼 있죠. 실리콘이 접착되는 피창면은 샤시 콘크리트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분은 아무런 이물질도 없이, 아, 발음이 꼬이네요. 예, 깨끗해야 됩니다. 잘 아시겠죠? 예, 무조건 눈으로 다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는 절대로 믿으시면 안 돼요. 예, 세상이 그렇게 정직한 세상이 아니에요. 자, 해볼게요. 4번 창 중간 다빠.
네, 4번 창 중간 답바 <clears throat> 하고 내려왔고요. 예, 아래 답바 지금 제거했고요. 예, 저쪽 중간 답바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하고 내려왔습니다. 잘 됐죠? 자, 아래 답바, 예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죠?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무조건 눈으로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하는 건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예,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, 말로 하는 거는. 저도 일하다가 힘들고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 팩트 무조건 제거되어 있는 사진 다 찍어달라 하시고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저는 오늘 부분 제거예요. 예, 저 화분 따위 때문에 한 줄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어째저찌 됐습니다. 예, 근데 거실창은 안 될 것 같아요. 저거 태양열하고 화분 따위하고 세 줄을 타야 될 것 같네요, 저거는. <laughs> 자, 아무튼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깨끗하게 돼 있는지, 실리콘이 붙는 자리가 피창면이요. 자, 그러면 시공해 보겠습니다. 4번 창 아래 답바. 예, 4번 창 다 됐습니다. 예, 잘 있어졌고요. 요거 하고 내려왔고요. 중간 답바. 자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예, 여기도 도톰이 싸졌고요. 잘 있어졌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거실창. 저 화분 따위 때문에 거실은 세 줄 타야 돼요. 여기도 세 줄 탈 뻔했는데 어째저째 하니까 각도가 나왔어요. 그냥 한 줄로 했고요. 이리 거실창은 이제 더블로 늘어본 거죠. 저 태양열하고 저 화분 따위 때문에. 자, 일단 빨리 옮겨가 보겠습니다. 예, 매지가 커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자, 무조건 제거되어 있는 사진 찍어달라 하시고 눈으로 확인하세요. 전구간. 예, 말로 다 제거하고 합니다. 이런 거 절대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.